한지를 바르기 전, 초배지 바르기 전에 공정이에요. 계속 사이즈를 이렇게 붙여나가요. 한지를 이렇게 다 발라 나가는 거거든요. 붉-, 붉은색을 붙인 다음에, 어, 같은 붉은색으로 구름 모양, 문양을 이렇게 붙여서 찹쌀풀로 바른 다음에 과정을 한 수십 번 해야 되거든요. 한 열 겹 정도 됐을 때 이제 중간에 삼 배, 삼 배를 한번 넣고 제가 한지를 알게 된 계기는 국립민속박물관에서 찾아가는 박물관 사업의 일원으로 한지를 알게 되었습니다. 한지를 시작한 지 십육 년이란 세월이 흘렀습니다. 제가 온양민속박물관의 학예연구원으로 근무하던 시절에 유물을 많이 접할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늘 유물을 토대로 작품을 만들고 싶었고, 이번에 예전에 봐두었던 남성용품 중 온양민속박물관의 유물인 관복함, 탕건집, 갓집을 이 년여에 걸쳐 작업하였습니다. 어, 앞으로 계획은 앞으로도 유물을 재현하고, 어, 그 유물을 토대로 여러 가지, 어, 작품을 만들어 보고 싶은 것이 제 계획입니다.